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둘째 주 시정뉴스 이인화입니다. 당진시가 이달 15일부터 시작하는 75세 이상 주민의 백신 예방접종을 앞두고 혼선 방지를 위한 모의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예방접종센터가 설치된 송악문화스포츠센터에서 당진소방서와 경찰서, 군부대와 의료진 등 종사자 70여 명이 참여해 예방접종 접수 전 단계부터 이상반응 발생 시 응급대처까지 코로나19 예방접종 과정에서 발생 가능한 모든 상황에 대해 철저히 점검했습니다. 특히 접종 후 이상반응 대응 단계에서는 이상반응자에 대한 응급처치와 의료기관 이송 등 실제 상황을 가정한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날 모의훈련 가상 접종 대상자로 참여한 김홍장 당진시장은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협력과 합동점검을 통해 성공적인 코로나19 예방접종이 이뤄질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를 당부했습니다.
하는 설치함에 따라서 본격적인 일반 시민들으로 우리 사회 전체의 안전까지 전 과정을.
당진시가 당진 해안관광벨트 완성을 위해 신평면 매산리 일대 음섬포구 항만 친수시설 개발에 나섭니다. 이에 시는 1일 사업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갖고 음섬포구 39만 8천 제곱미터를 레저 친수공간이 결합한 항만물류 해양관광단지로 개발할 방침입니다. 음섬포구 개발계획은 지난해 12월 확정된 제4차 전국 항만 기본계획에 반영돼 따른 것으로 사업이 완료되면 관광레저와 함께 친수공간이 결합된 항만물류와 해양관광이 공존하는 지역경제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소상공인 4차 재난지원금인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를 지난달 29일부터 신청과 함께 자금 지급을 시작했습니다. 지원 내용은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2월까지 시행된 6주 이상 집합금지 조치를 받은 업종인 유흥주점과 단란주점, 콜라텍 등 업종 사업체의 매출 감소 여부와 관계없이 500만 원을 지원하며 또한 동일 기간 중 영업 제한 조치를 받고 전년 대비 매출이 감소한 노래연습장, PC방, 임의용시설 등에 300만 원이 지원됩니다. 이와 함께 집합금지나 영업 제한 조치를 받진 않았지만 2020년 매출이 전년 대비 20% 이상 감소한 경우 정도에 따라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당진시가 문화도시 조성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이를 위해 시는 시민, 문화예술단체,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당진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들에 대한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문화도시는 지역문화진흥법에 근거한 법정도시로 선정 시 5년간 200억 원을 들여 시민이 주도하는 지속가능한 문화생태계 구축과 일자리 창출 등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에 시와 위원회는 오는 6월까지 특색 있는 문화자원을 활용해 도시 브랜드를 창출하고 도시재생 실현계획을 마련해 문화체육관광부에 제출할 예정으로 예비사업 진행과 심사를 거쳐 최종 선정은 2022년 말 결정될 예정입니다. 당진시는 지역자금의 관외 유출을 방지하고 침체된 지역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당진사랑 상품권의 10% 할인 판매 기간을 오는 5월까지 연장합니다. 시는 지난 설명절을 시점으로 당초 이달 말까지 10% 특별 할인 판매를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의 여파에 따른 침체된 지역경제 상황을 고려해 할인 판매 기간 연장을 결정했습니다. 당진시가 운영에 어려움을 겪어온 신평면 금초권역센터에 대한 시설관리 운영 위수탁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금초권역센터 운영위원회는 센터의 시설관리 운영을 맡아 다양한 주민주도형 지역사업과 함께 권역센터를 활성화시킬 계획입니다. 이에 당진시도 적극적인 행정적 지원에 나서 지속가능한 농어촌 마을로의 성장을 도울 계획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당진시 청년농어업인 영농바우처 지원사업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9일까지로 만 20세 이상 40세 미만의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농어업 경영주로 등록된 청년 농어업인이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대상자로 확정된 분에게는 문화, 레저, 교육업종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20만 원 상당의 바우처 카드를 지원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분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본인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 신청하면 됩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문화동아리 역량 강화 사업에 참여할 동아리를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이달 10일까지로 지원 분야는 공연예술, 시각예술 등 모든 예술 장르입니다. 지원 대상은 당진 생활문화예술제 참여 경력 1회 이상 생활문화 동아리로 선정된 동아리는 예산 범위 내 한 개 단체당 3차례 이상의 지원이 있을 예정입니다. 신청을 원하는 동아리는 당진문화재단 예술교육부 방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웹툰 창작체험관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접수기간은 이달 13일까지로 초등 4학년에서 6학년, 중고등학생, 일반인을 대상으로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교육기간은 이달 16일부터 7월 24일까지 3개 강좌로 진행되며 비용은 무료입니다. 접수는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선착순 접수받을 예정으로 평소 웹툰 제작이나 장비 체험에 관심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1년 당진시 소상공인 경영환경개선 지원사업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9일까지로 관내 50개 업체를 선발해 주방환경, 옥외 간판, 점포 인테리어 등 최대 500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경영환경 개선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접수는 충남경제진흥원 홈페이지에 게시된 신청서와 함께 우편이나 방문 또는 이메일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